예, 차 운전하면서 오늘 이제 캐릭터 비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를 사실은 이제 만들어서 그걸 사업화하시는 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캐릭터를 띄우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많은 작가분들 또는 이제 시작하시는 기업들 같은 경우 저한테 이제 많이 물어보시고 하는 것들이 내 캐릭터를 이제 자기 자신의 캐릭터를 기획하고 이제 디자인 하신 다음에 그 디자인 이미지를 저한테 보여주신 경우가 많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이쁜 캐릭터들은 굉장히 어딜 가도 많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더라도 이쁘고 좋은 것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흔한 것들이 사실은 이미지만 가지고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흔합니다. 여기서 뭔가 <clears throat> 차별화를 주고 디자인상으로 차별화 준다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죠. 그래서 조금 복잡하게 이야기하자면은 디자인에서의 차별화 요소는 이제 추후에 제가 실내에서 몇 가지 사례를 이제 보여드리는 게 좀 나을 듯 싶고요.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최근에 이제 많이 최근이 아니죠. 벌써 꽤 확장되어 있는 유튜브라든지 그 다음에 그 외에 어떤 SNS 채널들, 거기서 활용될 수 있는 방안, 대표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것은 사실은 탈인형입니다. 특히 개인 작가분들 같은 경우는 탈인형 제작에 굉장히 부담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전통적인 탈을 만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가면도 좋고요. 아니면은 얼굴만 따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밑에 복장은 일상적인 복장, 여러분이 입고 다니시던 복장을 입고 영상을 찍으시라고 꼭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노출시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것조차도 어렵다 그러면은 손 뜨개질이 아니라 허접하게 하더라도 헝겊 위에 그림을 그리셔갖고 그거를 자른 다음에 앞뒤로 솜을 조금 넣고 그냥 바느질을 해갖고 인형 모양으로라도 만드셔도 좋아요. 그래갖고 그거를 스톱모션으로 형태의 어떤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말로 손이 노출이 돼도 상관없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어떤 이야기, 동화 형태, 캐릭터 이야기를 만드셨고요.
그러려면 무조건 이제 이야기는 반드시 필요하겠죠. 영상으로 노출시켜야 되니까. 아니면은 대사나 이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거기에 필요한 분명히 컨티나 컨셉, 기본적인 에피소드는 준비가 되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노출을 시켜서 조회수를 확보를 하십시오. 조회수 품앗이라는 게 있어요. 작가분들끼리 모여서 많이 하실 경우는 서로 좋아요 눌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좋은 거 좋다고 누르는 거니까 그렇게 누르셔가지고 반드시 최소한의 조회수 확보를 가지고 그 캐릭터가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정서나 정감을 드러낼 수 있는 컨텐츠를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과거에는 그냥 이쁜 디자인, 귀여운 이미지만 가지고 사실 다 됐어요. 그렇게 하더라도 충분히 부족함이 없었고, 옛날 그렇게 해서 이미지 위주로 했던 캐릭터들이 많죠.
약 1km 앞에서 인천 목동운동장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통적으로 헬로키티부터 시작해서 상품으로 갔고, 그냥 몰랑이 같은 경우도 그랬었고, 이쁜 디자인의 이미지 캐릭터들로 뜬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이미지들이 워낙 여기저기 널려 있기 때문에, 널려있다는 표현이 맞아요, 사실은요. 그 그림 하나하나는 굉장히 값지고 소중하다 할지라도 대중의 이 관점에서 볼 때는 여기도 있네 저기도 있네.
약 500m 앞에서 인천 목동운동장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예. 가끔씩 그 캐릭터를 그리시거나 일러스트를 하시거나 캐릭터화해서 뭔가 하시는 분들이 본인들의 어떤 동호회 같은 데 모여갖고 거기다 그림을 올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본인이 좋아서 하시는 거니까 제가 뭐라고 평가할 내용은 없고, 그거는 사업화에는 사실은 큰 도움은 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그 사업을 할 대상자가 거기 들어와서 그거를 다 매번 보는 게 아니거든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일반 대중들은 거기 안 들어옵니다. 예, 그럼 그 그림 보려고 일부 거기 찾아와서 본다? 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왜냐면은 일반 대중들은 이미 떠 있는 캐릭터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참고를 하시고 접근을 하실 때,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clears throat> 탈, 아니면은 탈이 좀 부담스럽다면 영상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인형, 스톱모션으로 가셔도 좋고요. 전 그거조차 나는 어렵다. 그럼 그림을 많이 그려놓으셨지 않습니까? 예, 종이 인형으로 스톱모션처럼 이렇게 딱 한 카트 한 카트 몇 가지 만들어 갖고 애니메이션화 시켜서 연출을 시키세요. 근데 반드시 거기에 대한 에피소드가 재밌어야 된다.
그냥 이쁘고 하는 뭐 이런 느낌의 어떤 그 귀여움만 주장하는 캐릭터, 그 요즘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소비층, 뭐 젊은 층이 되실 수도 있고 유아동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20대 30대가 될 수도 있는데, 별로 그렇게 해서 인기 얻는 거, 과거에 인기 얻어갖고 그 신장세를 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요즘 그렇게 해서 인기 얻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요즘 방송에 나오는 전통적인 유아동 애니메이션 외에도 지금 가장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대표적인 게, 예전에 뭐 도티와 잠들 같은 데 뭔가 그 게임 플레이 컨텐츠가 인기를 얻었다면은 지금은 총몇명이나 장삐쭈 같은 플래시 형태의 아주 간결한 그림과 재밌는 이야기가 거의 주죠. 그리고 <clears throat> 아주 디테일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때그때 재미있는, 예, 그런 형태의 것들이 많이 좀 사실은 바뀌었습니다. 그 소비 시장의 어떤 니즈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꼭 탈 인형을 만들어라. 저는 뭐 탈 만드는 <clears throat> 제작 업체가 아닙니다. 그 탈 인형 제작하는 거는 인터넷에서 검색만 해보더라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자기한테 맞는데 우수한 기업들, 많이 만들었던 기업들 포트폴리오 보시고 고르시면 될 겁니다. 그럼 거기서 크게 <clears throat> 하지 않고, 그 사이즈를 좀 머리만 할 경우는 몸과 어떤 비율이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요. 어깨선을 넘기지 않는 범위 내에서 탈 인형을 제작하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 활용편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너무 이미지와 똑같이만 만드는 게 최선은 아니다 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주변에도 많이 좀 확산 좀 시켜주시고, 편집 없이 매번 올리기 때문에 좀 되풀이되는 부분도 있고 좀 허접하긴 합니다. 그래도 몇 가지 뭐 도움이 되신 내용들은 여러분이 발췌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